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 간만에 솔로 showdown을 좀 띄워볼 건데, 와, 이거 만든 사람 한국인인 거 살짝 의심될 정도로 약간 좀 태극기 느낌이 보자마자 살짝 났어요. 그래서 제작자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제가 브롤을 하면서 처음 보는 맵이 등장을 했는데 독구름이 이렇게 많은 케이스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부시가 생각보다 별로 없고 독이 많아서 존버가 생각보다 뻔한 곳에 애들이 좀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에 또 최적화된 brawler 바로 레온으로 간만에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 가만히 좀 랜덤으로 가볼까? 레온 스킨 뭐 괜찮은 게 없어가지고 랜덤 스킨에서 다이노, 셀리, 늑대인간, 상어 요렇게 랜덤으로 한번 가볼까? 가젯은 좀 쌉 여포로 플레이 할 거라서 안개 은신술이랑 환영 영상기로 가는 게 낫겠죠? 애들 확인도 할 겸 오늘 쌉 여포로 한번 가보자! 오케이, 이게 상자가 지금 굉장히 드문드문하게 있는데, 오케이, 들어올라고 이거? 너 안 될 텐데 이거? 안 되지. 파이퍼가 나를 지금 보고 있나? 위쪽에서 상자 까느라 정신 없을 텐데 일단은 쌉 옆으로 갈 거기 때문에 애들 위치 여기서 동선 확인. 큐브 하나 먹고 지금 구 레벨 만레벨 기준으로 좋아요. 이런 거 컷! 안 되지. 바로 궁 쓰고 애들 찾아다니게. 애들 못 잡으면은 빨리 큐브라도. 어, 뭐야? 오씨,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모방. 오씨. 와, 나 여기 숨어있는지 생각도 못했네 진짜. 와, 잠깐만. 짭한테 제대로 속았죠? 여기 이러면은 사람 없다는 거고 이 상자는 내 건데. 어? 아래쪽에 사람 있네? 이게 독구름이 좀 헷갈리네 지금 보니까. 존버 조심해야 됩니다. 오케이. 어, 나 안 때리는 게 좋을 텐데 친구야. 너 바이런 <laughs> 바이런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나 안 찌르는, 나 같으면 시비도 안 걸겠다. 오케이, 좋았죠? 이거는 뭐, 오! 오, 나이스. 좋았어. 나쁘지 않았어. 호돌이 한번 잡아볼까?
Touchable.
페이크 한번 주고. 어, 한번 날아가면 안 되나? 어, 오케이, 좋았어.
What's this?
요거는 지금 살짝 봤기 때문에, 아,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제대로 속았죠? 저거 살짝 보여주면은 동선을 살짝 볼 수가 있잖아. 그 딱 본 다음에, 어? 보야. 아까 조금 심기 불편하게 하던데 지금 나한테 맞으면 아픈데 이거. 어, 오케이, 잘 가시고. 나 몇 명 땄냐? 지금 한 네 명 정도 딴 것 같은데? 어, 얘 궁극기 불편한데 살짝.
Invisibility.
이거 살짝 본 것 같은데? 어, 독 맞으면서 가겠다. 오, 궁 있어가지고. 근데 아, 실패했어요. <laughs> 이거 뭐, 아, 너무 대충 했다. <laughs> 이거 얘가 나 이길 수 없는데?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나 대충 안 할게. 피 채우고. 근데 얘 아파서 터진 타이밍에 무빙 무빙. <laughs> 궁 써야지. <laughs> 귀여웠다 친구야. 잠깐 놀아줬고. 어, 좋았어요. 이런 거. 이러면 개꿀. 붙게 이거? 너 에모 없잖아. <laughs> 벌써 솔다운이야? 아, 아래쪽 확인. 오케이, 이거 긁으려고 친구야? 붙으면 네가 피곤해져. 어, 에모 방어. 딜 안 나오잖아.
<laughs> 딜 안 나오잖아. 바이런의 유일한 단점, 순간 폭딜이 안 나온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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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콜트 왜, 콜트 왜? 야, 벌써부터 돌면은 노잼이지, 친구야. 콜트야. 죽기 전에 한 방 쏴라. 나이스. 브록 확인. 아, 죽었어요. 이러면 지금 딱, 아, 좋았어요. 기가 막혔죠. 뭐야, 너. 안 되잖아. 좋았어요. 이러면 셸리 컷. <laughs> 어, 궁 있어. 어우, 픽살이 벽에서 안 아프고. 이거 서비스 살짝 조심. 이러면 타라는, 이러면 타라는 닦고. 타라 따자, 인간적으로. 컷. 가젯 개꿀. 체력 한번 모아주고. 점프! 아, 제대로 점프 안 됐어요. 아이고, 실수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조금 불편하다, 나. 위치 확인 될 텐데, 이제 슬슬. 어, 됐죠? 어, 이걸로 뭐 하려고 그랬어? 어, 안 되고. 까마귀 저쪽으로 갔어, 벌써? 어, 확인. 사이로, 사이로, 사이로. 까마귀 이거 한번 띄워줘야지. 오케이? 왜 안 쏘냐? 지금이죠! 나이스! 너무 멍 때렸다, 친구야. 오케이, 다음 판. 지금 현재 전승입니다. 전승 일 등. 아, 근데 위치가 좀 별로네. 게드거? 어, 게드거는 저거 상자 주고, 대리는 조금 밀어줘야 돼. 이거 불편한데, 대리. 음, 에드거가 이쪽에 붙을지 안 붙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큐브 하나는 먹어야 돼, 무조건. 딜이 안 나와서. 확인했고, 지금 저쪽으로 들어가는 거 기다려봐. 이거 조금 불편하다. 에드거 좀 짤짤이 하면서 에드거 뛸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엠지, 오케이, 엠지 밀렸고, 나이스. 비비 좋아요. 이런 비비 안 잘리나, 안 잘리나? 잘리나, 잘리나? <laughs> 살려달래. <laughs> 너 같으면 살려주겠니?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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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이건 좀, 어, 안 맞고. 여기에, 어, 확인, 확인, 대결, 확인, 확인, 확인. 오, 가지서 살았나. 오, 씨. 야, 가면 죽겠다, 이거 가면 죽겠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자. 피 채우고 천천히 가자. 에드거 아까 동선을 못 봐서. 어, 수, 수고했어, 수고했어. 걔 불편했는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러면은, 아, 이거 라스트라 조금 아깝네. 이거, 어, 에드가 없나 본데, 여기? 여기 있나? 어, 확인, 확인, 확인. 에드가 맞죠? 뭐야, 어디 갔어? 어? 순간 맞았는데. 아, 가젯 없어가지고, 아, 대리를 잡을 때 가젯 순간 판단 센스 좋았다. 벽 뚫으려고요? 아저씨? 너 나 개 아파. 어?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아, 좋았어요, 에드거. 역시 에드거, 나이스. <laughs> 뛸 거야, 말 거야. 아, 쟤 바로, 바로 뛰어야지. 티밍이다, 이거. 아, 씨. 많이 꽂혔고. 아, 쟤 이거 붙으면 골치 아픈데. 잠깐만. 지금 가젯이 없어서. 아, 이거 봐. 티밍 하잖아. 이러면은 잘라줘, 쟤만. 오케이. 하나 거. 궁극기 썼고.
<laughs> 애들 개웃기네. 벽 뚫을 거야? 벽 뚫을 거야 말 거야? 왜, 나 이거, 나, 나 신기술. 나 새로운 거 뽑았어, 나도. 이거 벽 뚫는다, 이거. 뚫을 거야, 뚫을 거야, 뚫을 거야? 뚫을 거야, 뚫을 거야? 오, 벽 하나 있어, 나. 살짝 빠져 주식. 어, 이거 삑사리 났다. 큰일 났다. 후, 하지만 딜찍누. 아이고, 오토엠 쓸 거야, 그냥. 이게 오토를 써도 스튜가 궁극기로 피해버리면은 다 안 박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전승 좋습니다. 오케이, 요거 일 등 깔끔하게 딱 박으면은 전승을 하고 다 일 등 하네요. 음, 에드거 환영이야. 최대한 좀 때리고. 에드거 이거 먹으러 가려고요? 빼야 되지 않아? 그런데 지금 살짝 불안해, 여기는. 에드거가 여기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에드거 확인? 내 쪽으로 붙을 거야, 지금. 아, 못 붙어요, 지금. 개딸피라서 붙을 수가 없죠, 지금. 아, 뭐 하세요? 이러면은 쟤네 싸울 때, 아이고, 왜 이럴 거 아니야? 두 개 까줬고. 에드거 점프하면 곤란한데. 에드거 개꿀! 어, 내 거 개꿀. <laughs> 뺏어먹기도 최강이다. 일부러 이걸 갖고 왔는데 팀전에서는 저걸 좀 많이 쓰고, 쓰긴 하거든요. 힐 차는 거? 라인 유지가 너무 뛰어나서. 빠져, 빠져. 아, 본인 좀 불편한데. 잠깐만, 이러면은 맥스가 여기 지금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고, 차라리 이쪽 라인 좀 끼고 얘가 짤짤이 할 거야. 이거 봐. 한 두 번 빠지면은 음, 아파. 나도. 이거 아래쪽으로 본이 들어왔나 지금? 안 들어온 것 같은데? 확인, 확인, 확인. 빼야 될걸. 너, 나 레온 아프다 이거. 체크, 체크. 이러면 쉴드 한번 채우고 천천히 보자. 지금 나쁘지 않기 때문에 상황. 아, 돌기 시작했어요. 불리하니까 돌기 시작하죠. 바로바로 잡아줘야 된다, 이런 놈들은. 불편해요. 아, 저, 저 절로 빠지면 안 되는데. 잠깐만. 하라방구 들어와야 되는데, 하라방구. 야, 여기, 아, 이거 이러면 곤란한데, 이거. 좀 애매, 애매해졌다, 내가. 이게 뒤가 잡히면 안 돼서. 아, 티밍 세 명 같은데? 센터에? 스키크 좋아요. 이러면은, 스키크랑 저거를 좀 하고, 스키크가 지금 아래를 보고 있어서 맥스 좋다. 저 때려주는 거. 애들 동선 다 파악했어, 지금. 스키크가 나를 지금 때려, 이거 맥스 살려야 돼. 맥스 때리지 말고, 어, 이러면 죽어요. <laughs> 바로 말 바꾸기. 어쩔 수 없다, 친구야. 양육강식이야. 뭐 쓰시려고? 이러면 스키크가 쫄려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지. 이거 눈치 게임, 눈치 게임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당장, 어, 스파이크, 야, 돌지마, 돌지마. 불편해. 스파이크 컷! 좋았어요. 아, 스키크 좋았다.
한번 던져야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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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잘했어. 너 이 등 내가 도와준 거야, 친구야. 이 등 내가 도와준 거야. 아, 귀엽누. 아씨. 근데 스키크를 제가 때리다가 제가 나를 안 때리길래 아래쪽을 때릴 것 같아서 눈치 게임을 했더니 결국에는 좋게 됐네요. 자, 요거 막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두 개가 뜨는 케이스도 있구나. 이거 동선 되나? 어, 면역이 있어서 아, 바로 이쪽으로 붙네. 이러면은 빨리, 빠르게 포기를 하고, 음, 시간 아까워. 저런 거는 괜히 의미 없는 싸움 하지 말고. 오케이? 파워큐브 세 개 정도는 모아줘야 될 것 같으니까. 지금 근접이 굉장히 많네요. 아, 티밍 슬슬 많아지고 있어. 이거 지금 피곤해졌어 지금. 이러면은 나도 지금 센터에 들어가서 위험한데, 딱 궁채, 아, 다 티밍이에요 지금. 큰일 났어요. 팀이 너무 많은데 지금 요번판? 아, 이거 자넷이라서 쟤는 긁으면 다 들어가는데 좀 기다렸다가 사이드 체크해서 여기 위치 좀 여기 지금 좀 봐야겠다. 여기 스프레이풀인데 여기를 지금 뺏기면 안 돼. 내 입장에서는. 이게 독구름이 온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캐치를 잘해야 돼. 비비 빼게 만들고 아래쪽으로. 이러면 자넷한테도 맞고 뺄 수밖에 없거든요. 사이드로 공 찾고 이거 자넷 붙으면 될 것 같... 아, 저기도 돌아요. 미치겠다. 이거 점수 올라가면은 정말 불편한데 여기 한번 들어왔지 지금. 엘프리모 티밍 너무 많아 진짜. 미치겠어. 내가 원하던 솔로 showdown 그림이 아니야 지금. 엘프리모 빠지자 빠지자 빠져 빠져 빠져. 칼 빠져. 오지마 여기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조심해야 돼 이거. 에모 다 빠지면 안 돼 나도. 아, 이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칼 밀면은 이거 뺄 것 같은데. 엘프리모 센스 있으면 저기 비비 쪽 푸시하지. 안 들어가네? 자넷도 조심해야 돼 지금. 나 위험해. 위치 너무 안 좋아. 기다려주고 이거 에모 하나 빼서 지금 자넷을 따라가고 싶은데 지금 제가 칼이 나한테 바로 붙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자넷이 센스가 있으면은 나를 안 때릴 거야. 나를 안 때리고. 아, 올라갔죠? 올라갔어. 지금 내가 이쪽에 라인에 좀 포지션 잡고 자넷 때려주면서 결국엔 라인 싸움이라서 어, 오케이. 그렇게 한단 말이지. 오케이. 이러면은 센스 있게 좀 빼야 된다. 나이스. 이러면은 얘가 나한테 뛸 텐데. 아하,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었어. 진짜 나 빼고 한 두세 명 빼고 지금 다 티밍을 해서 결과 한번 볼까요? 티밍 나왔으니까 스탑 해야지 나도. 티밍 나오면 재미가 없어. 아, 칼 돌았고 이거 자넷이 유리하긴 한데 궁을 조금 빨리 썼네. 자넷 일 등 할 것 같은, 아, 칼 일 등 하겠다 이거. 가, 가젯을 써도 까비 까비. 그래서 점수는 안 깎였네요. 그래서 마지막 판 티밍 슬슬 나오는 판을 제외하고는 일 등, 일 등, 일 등. 너무 좋아요. 다 일 등 찍었네. 자, 그래서 한국인이 만들었다고 생각된다고 얘기하는 건 뭐 개드립이고, 맵이 좀 특이한 게 처음 나와서 저도 좀 재미있게 플레이한 것 같은데 확실히 조금 점수 올리니까 티밍 바로 나온다. 좀 짜증나게. 듀오 showdown은 좀 재밌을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이랑 듀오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솔로 showdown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패스!